미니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어, 구독자 다섯 명이 됐으므로 케이크를 만들 건데요. 음, 출처는 제 건데요. 이 촛불만 미니미니님 거예요. 이, 미, 미니미니 출처 건데요. 근데, 근데 저는 그 이 촛불만 따라한 거지 딴 건 다 안 따라할 거예요. 그 다음에 토핑, 천사점도, 목공풀, 칼, 생모래, 아무 색깔 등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천사점도, 아, 모, 어, 물감. 아, 화이트로 그냥 할게요. 저는 물감도 필요한데 저는 그냥 화이트로 하겠습니다. 저 진짜 구독 다섯 명이 다시 돼가지고 정말 좋아요. 저 다섯 명이 다시 될 줄은 제가 정말 몰랐는데 됐으니까 이벤트를 했는데 정, 아, 이천님만, 이천님 전영수님인데요. 이천님만 답글을 올려드렸다고요. 먼저 한 다음에 동그랗게 해주세요. 토피 보낼까 생각 중인데 동그랗게 해주면 조금 눌러져가지고 그걸 합니다. 이천님이 아주 다, 답글을 아주 길게 썼다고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건 일단 놓을게요. 그 다음에 토핑을 할 건데요. 제가 딸기, 딸기 토핑과 자, 그 다음에 키위 토핑, 레몬 토핑, 아, oh my god, 죄송합니다. 레몬 토핑을 올리겠습니다. 아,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잘라 갖고 올게요. 네, 됐습니다. 잘라 갖고 왔는데요. 잘라간 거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레몬을 조금 반쪽으로 잘랐어요. 아, 반쪽으로 아, 안 잘, 원래 자르려 했는데 안 잘랐거든요. 음, 딸기가 근데 이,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토핑들이, 그래서 이 토핑들을 한, 이 토핑들을 올리려고 생각했던 거예요.
자, 이거 준비를 목공풀 지금 준비해 주, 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 다 잘렸고요. 그 다음에 준비해 주신 게 아니라 이거 준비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생물을 준비해 주세요. 전 금색과 은색을 하겠습니다. 먼저 은색을, 예, 술술 나오네요. 이게 아주 생물이랑 반짝이, 아, 생물이랑 목공풀로 했던 거 저 그거 올렸는데 아직 안 말랐어요. 걔가 아주 반짝반짝 케이크가 될 것 같은데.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거려. 예쁘게 될 것 같고요. 네, 촛불과 촛불과 목공풀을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 칼도요. 먼저 칼로 여기, 여기를, 알았어.
아, 옷 갈아입고요. 아나, 옷 다 버린다.
아니야. 가운데를 이렇게 해주세요. 동그랗게 파준 다음에 거기 위에다가 목공풀을
어떻게 옷도 벗어 던져버렸을까?
파주시고요. 이게 목공풀이 많이 나도 나중에 되면 다 어차피 다 써지기 때문에
옷 갈아입어라.
목공풀만 해갖고요. 이 옆에다가도 토핑이 너무 큰데 그러면 여기 조금 촛불을 올려가지고 음, 칼로 또 이렇게 여기, 여기를 옆에를 뚫어줄게요. 목공풀에 묻혀가지고 옆에 있는 목공풀에 붙여가지고 해주시고요. 네, 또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칼로 안 하고 그냥, 그냥 이걸로 쑥쑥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음, 제가 특집으로 했던, 구독 다섯 명으로 특집으로 했던, 아, 한, 한, 특별, 특별 케이크였습니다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미니미니였습니다. 진짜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